오늘 술 약속이 있는데 술을 끊기는 힘들고 이제 건강 생각도 해야 하는데 맥주를 마셔야 하나 소주를 마셔야 하나 고민이네.
건강마당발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유, 요즘 저녁 바람이 제법 쌀쌀하죠. 뭐 동창회다, 오랜만에 친구 만난다 해서 술 약속 잡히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꼭 술자리 가면 나오잖아요, 이 얘기. 야, 너는 소주가 낫냐, 맥주가 낫냐? 이런 거요. 그래서 오늘은 바로 그 질문. 육십 세 이후에 어, 소주만 꾸준히 드시는 분하고 맥주만 드시는 분 중에 누가 더 건강하게 오래 사실 수 있을까? 아, 이거 정말 궁금하거든요. 오늘 속 시원하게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선생님, 이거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딱 잘라서 누가 더 낫다 이렇게 말할 수 있나요?
네, 안녕하세요. 아, 정말 많이들 물어보시는 질문이죠. 어, 만약에요, 딱 한 가지, 그러니까 통풍이라는 병만 생각한다면요. 그러면 맥주보다는 음, 소주가 조금은 낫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맥주에는 통풍을 일으킬 수 있는 그 퓨린이라는 성분이 좀 많이 들어있거든요. 실제로 한양대병원 연구를 봐도 소주에서는 이 퓨린이 거의 안 나왔어요. 거의요.
아, 역시 통풍에는 맥주가 안 좋군요. 그럼 답은 소주인가요? 그냥 소주 마시면 되는 건가요?
아, 잠깐만요. 그게 다가 아닙니다. 예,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우리 건강마당발은요, 아시잖아요. 그냥 술 끊으세요. 이런 답답한 얘기 잘 안 하죠. 그보다는 좀 더 현실적으로 어떤 조건에서 어떤 술이 좀 더 해로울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위험은 구체적으로 뭔지, 또 가장 중요한 거, 어떻게 관리하면 그 위험을 줄일 수 있는지 이 삼 단계를 알려드리는 게 저희 목표거든요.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있죠? 조건, 위험, 관리법. 네, 이 삼 단계 접근법으로 오늘 소주랑 맥주를 제대로 한번 비교 분석해 드릴게요. 이것만 딱 아셔도 훨씬 현명하게 건강 관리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사실은요, 이 통풍 말고도 육십 세 이후 우리 몸에 술이 미치는 영향은 정말 많습니다. 뭐 간 건강은 기본이고요. 암 발생 가능성, 또 우리 몸의 영양 상태, 그리고 심지어 어, 자꾸 깜빡깜빡하는 기억력, 그러니까 뇌 건강까지요. 그리고 이 부분에서는요, 소주냐 맥주냐 이 종류 자체보다 어쩌면 훨씬 더 중요한 숨겨진 열쇠가 있습니다. 네, 이 중요한 비밀은 오늘 이야기 좀 뒤쪽에서 자세히 풀어드릴 테니까요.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아, 숨겨진 열쇠라니 더 궁금해지는데요. 알겠습니다. 그럼 일단 통풍 위험이 높다고 하신 맥주부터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맥주 마실 때 어떤 점을 특히 조심해야 할까요?
네, 맥주부터 보죠. 맥주의 가장 확실한 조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높은 퓨린 함량이에요. 뭐 하이닥 자료나 여러 연구를 보면요. 맥주, 특히 그 맥주 만들 때 쓰는 효모 있잖아요. 거기에 퓨린이 아주 많아요.
이 퓨린이라는 게 우리 몸에 들어가면 요산이라는 찌꺼기로 변하는데 이게 너무 많아지면 막 뾰족한 바늘 같은 결정으로 변해요. 그래서 관절 같은 데 쌓여서 엄청난 통증을 일으키는 거, 그게 바로 통풍이죠. 따라서 맥주를 마시는 건 통풍 발작이라는 위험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습니다. 네, 특히 많이 마실수록 그 위험은 당연히 더 커지고요.
아, 그럼 통풍이 있거나 좀 걱정되시는 분들은 맥주는 정말 피하는 게 좋겠네요.
그렇죠. 관리법은 명확합니다. 이미 통풍 진단을 받으셨거나 아니면 건강검진에서 요산 수치가 좀 높게 나왔다. 이런 분들은 맥주는 가급적 피하시는 게 상책입니다. 만약에 뭐 어쩔 수 없이 마셔야 하는 상황이다. 그러면 정말 딱 한두 모금 정도 아주 최소화하고 물을 많이 드셔야 돼요. 물을 충분히 마셔서 몸 밖으로 요산을 좀 빼내도록 도와줘야 하고요. 아, 그리고 안주도 중요해요. 퓨린 많은 거 있잖아요. 뭐 등푸른 생선, 멸치, 고기 내장 같은 거. 이런 것보다는 곡류나 채소, 감자, 미역 같은 저퓨린 안주 이런 걸 고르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 하나. 맥주가 특히 퓨린이 많아서 문제인 건 맞는데요. 사실은 어떤 술이든 그 알코올 자체가 신장에서 요산을 잘 내보내는 걸 방해해요. 한양대 연구에서도 이 점을 강조했거든요. 그러니까 어, 통풍 환자는 그럼 소주 마시면 괜찮아? 이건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네, 어떤 술이든 통풍에는 좋지 않아요.
아하. 맥주가 특히 좀 더 나쁘긴 하지만 결국 통풍에는 모든 술이 다 안 좋다 이 말씀이시군요. 그럼 통풍 문제가 없다면요. 그러면 소주든 맥주든 뭐 간이나 다른 데 미치는 영향은 비슷한 건가요? 아니면 또 차이가 있을까요?
아, 아주 좋은 질문 주셨어요. 네, 통풍 이야기를 넘어서면 이제 소주든 맥주든 공통적인 진짜 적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알코올, 그러니까 에탄올 그 자체죠. 이제부터는 술의 종류보다는 이 알코올 자체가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을 조건, 위험, 관리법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가 간 손상 문제입니다. 조건은 당연히 알코올 섭취고요. 이 알코올이 우리 간으로 딱 들어가면 아세트알데히드라는 아주 독한 물질로 변합니다. 뭐 코리아메드 시납스 같은 곳의 연구 자료를 보면 이 녀석이 간세포에 염증을 일으키고 간을 딱딱하게 만들어요. 처음에는 뭐 그냥 지방간 정도로 시작하다가 이게 심해지면 간염, 더 나아가서는 간경변이나 간암까지 갈 수 있는 아주 무서운 위험이 있는 거죠.
아유, 술 때문에 간 나빠진다는 건 뭐 많이들 아시는 얘긴데 그럼 소주나 맥주나 그 위험은 똑같다고 봐야 하나요?
에탄올의 독성 자체는 같습니다. 네, 같은데 다만 마시는 습관이나 도수 차이 때문에 조금 다르게 나타날 수는 있어요.
예를 들면 소주는 아무래도 도수가 높고 좀 빨리 마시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혈중 알코올 농도가 확 올라가서 간에 부담을 줄 수 있고 어, 나도 모르게 과음하기가 쉽죠. 실제로 비엠씨 같은 연구를 보면 증류주, 그러니까 소주 같은 거요. 이런 거나 맥주 사이다 마시는 분들이 적포도주 마시는 분들보다 사망률이나 간경변 위험 같은 게 더 높았다는 결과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역시 가장 중요한 건 총 알코올 섭취량이에요. 총량. 아, 그리고 특히 우리 여성분들은 좀 더 주목하셔야 합니다. 여러 연구들, 뭐 피엠씨나 헬스조선 같은 데서 나온 걸 보면요. 여성은 남성보다 더 적은 양의 알코올에도 간 손상이 더 쉽게 오고요. 알코올성 간질환 진행 속도나 사망률 증가 속도도 더 빠르다고 보고돼요. 뭐 서울아산병원이나 코리아 리브 자료 기준으로 보면 하루 알코올 섭취량이 여성은 한 이십 그램 정도, 소주로 치면 약 두 잔 반 정도 될까요? 남성은 사십 그램, 소주로 한 다섯 잔. 이 이상이면 위험하다고 보는데 이건 평균치일 뿐이에요. 개인차가 아주 크니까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증상이 없어도 간은 조용히 망가질 수 있다는 점, 이것도 꼭 기억하셔야 하고요.
아, 네네.
그럼 이 간 손상 관리법은 뭘까요? 결국은 총 알코올 섭취량을 줄이는 거, 그러니까 절주나 금주가 가장 확실하죠, 당연히. 그리고 마실 때는 천천히 마시고 물을 자주 마시고 반드시 음식을 함께 드셔야 합니다. 빈속에 술 마시면 알코올 흡수가 훨씬 빨라져서 간에 더 큰 부담을 주고요. 아까 말한 비엠씨 연구에서는 사망 위험도 높인다고 했어요. 또 정기적으로 간 기능 검사 받으셔서 내 간 상태를 꼭 확인하는 거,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이렇게만 관리하셔도 간 손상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아, 간 건강 정말 중요하죠. 말씀 들어보니까 알코올 자체가 문제라면 암 위험도 마찬가지겠네요. 소주든 맥주든.
정확합니다. 네. 두 번째 조건 역시 알코올 섭취입니다. 이 알코올, 즉 에탄올은요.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 산하 국제암연구소 아이에이알씨가 지정한 일 급 발암물질이에요. 담배나 석면하고 같은 등급입니다. 이게 입, 식도, 후두, 간, 대장, 유방암 등등 아주 다양한 암의 위험을 높인다는 건 정말 수많은 연구를 통해서 입증이 됐어요. 뭐 코리아메드 자료 같은 데서도 많이 나오고요. 특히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요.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의 경우에는 어휴, 딱 한두 잔인데 뭐 하는 이런 가벼운 음주도 암 사망 위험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는 겁니다. 뭐 제이메 네트워크 오픈이나 영국 바이오뱅크 연구 같은 걸 인용한 보도들, 코메디닷컴이나 중앙일보에서도 나왔었죠. 젊었을 때 생각하고 에이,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죠.
혹 한두 잔도 위험하다니요? 어휴, 그럼 암 예방을 위한 관리법은 역시 안 마시는 게 최선이겠네요.
네, 맞습니다. 암 예방이라는 측면만 보면 금주가 가장 좋아요. 그게 베스트죠. 하지만 현실적으로 그게 좀 어렵다 하시면 마시는 횟수와 양을 최대한 줄이는 것이 차선책입니다. 마시더라도 정말 아주 가끔 그리고 아주 조금만 드시는 거죠. 이렇게 양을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암 위험을 분명히 낮출 수 있습니다.
술이 간이랑 암에만 안 좋은 게 아니잖아요. 혹시 다른 문제들도 있을까요? 제가 얼핏 듣기로는 술 때문에 영양 부족도 온다고 하던데요, 선생님.
아, 맞습니다. 정확히 보셨어요. 세 번째 조건은 습관적이고 만성적인 음주입니다. 술을 자주 드시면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들이 부족해지는 위험이 커집니다. 특히 티아민이라고 불리는 비타민 비원, 그리고 엽산, 비타민 비십이, 또 뼈 건강에 중요한 칼슘 같은 것들이요. 이런 것들이 술 때문에 몸 밖으로 막 빠져나가거나 흡수가 잘 안 돼요. 뭐 뉴로사이언스 뉴스나 코리아메드 자료 같은 걸 보면요. 특히 티아민이 부족해지면 베르니케 코르사코프 증후군이라는 아주 심각한 뇌 손상이나 우리가 흔히 알코올성 치매라고 부르는 거 있잖아요. 그런 인지기능 저하 위험이 높아집니다. 또 한국경제 기사 같은 데서도 나왔지만 알코올이 칼슘 배출을 늘려서 뼈를 약하게 만들면 어르신들은 특히 넘어졌을 때 뼈가 쉽게 툭 부러지는 낙상이나 골절 위험도 훨씬 커지죠. 예를 들어서 음, 충청북도 제천에 사시는 여든한 살 최병수 할아버지. 식사는 좀 부실하게 하시면서 저녁마다 맥주 한 캔씩 꼭 드시는 습관이 있다. 그러면 이런 영양 불균형 위험이 훨씬 더 커질 수 있다는 거죠.
아이고, 뇌 건강에 뼈 건강까지. 이거 정말 보통 문제가 아닌데요? 그럼 관리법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관리법은요. 우선 술을 드실 때는 반드시 영양가 있는 안주와 함께 그리고 균형 잡힌 식사를 같이 하시는 겁니다. 빈속에 술만 드시는 건 정말 피해야 하고요. 식사를 잘 챙겨 드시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영양 보충이 되니까요. 그리고 만약에 영양 결핍이 좀 걱정되거나 식사를 잘 못 챙겨 드시는 상황이라면 의사 선생님하고 상담해서 필요한 영양제를 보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네, 이렇게 신경 쓰시면 영양 결핍으로 인한 추가적인 건강 문제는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자, 선생님. 아까 전에 그 숨겨진 열쇠가 있다고 하셨잖아요. 들어보니까 통풍 말고는 소주나 맥주나 뭐 알코올 자체의 위험은 비슷한 것 같은데 도대체 그 비밀이 뭔가요? 이제 좀 알려주실 때가 된 것 같은데요. 궁금합니다.
기억하시죠? 제가 처음에 퓨린 말고 진짜 중요한 차이점, 어쩌면 술의 종류보다 우리 건강에 더 큰 영향을 미치는 것들이 있다고 말씀드렸던 거요.
자연스럽게. 아, 그 전에 잠깐만요. 이렇게 실생활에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유용한 건강정보, 저희 건강마당발 채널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아하! 하고 무릎을 탁 치게 만들었다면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저희가 방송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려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육십 세 이후 건강에 가장 중요한 것은 소주냐 맥주냐 하는 술의 종류 그 자체가 아니라 바로 이 다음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요, 내가 마시는 총 알코올의 양입니다. 네, 총량이에요. 어떤 술을 마시든 에탄올 자체가 독성이기 때문에 마시는 총량이 많아질수록 간 손상, 암, 영양결핍, 뇌 손상 등등 모든 건강 위험이 그냥 비례해서 쪽쪽 올라갑니다. 특히 아까 강조했듯이 여성과 노인은 더 적은 양에도 취약하다는 점, 여성 하루 알코올 이십 그램, 남성 사십 그램, 그리고 육십 세 이상은 가벼운 음주조차 암 사망 위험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들, 이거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둘째는 어떻게 마시느냐 하는 습관과 패턴입니다. 매일 습관처럼 마시는 거, 그리고 한 번에 막 몰아서 많이 마시는 폭음 습관, 이게 특히 위험합니다. 그리고 아까 비엠씨 연구에서 정말 강력하게 경고했듯이 빈속에 술 마시는 습관은 사망 위험을 눈에 띄게 높입니다. 얼마나 자주 마시느냐도 물론 중요하지만 단순히 횟수가 적다고 안심할 게 아니라 한 번 마실 때 얼마나 마시는지, 그래서 총량을 잘 조절하고 있는지 스스로 꼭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는 바로 나 자신의 건강 상태와 조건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해요. 어르신들은 나이가 들면서 알코올 분해 능력이 자연스럽게 좀 떨어지고요. 몸의 수분은 줄고 지방은 늘어서 젊었을 때랑 똑같은 양을 마셔도 혈중 알코올 농도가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미 앓고 있는 병, 뭐 당뇨나 고혈압, 간질환 같은 만성질환이 있는지, 또 어떤 약을 복용 중인지에 따라서 술의 해로움은 정말 천차만별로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서 음, 저기 강원도 춘천에 사시는 육십오 세 당뇨병 환자 박미경 씨가 친구들하고 소주 두어 잔 마시는 것하고요. 아무런 기저질환 없는 건강한 육십오 세 남성이 같은 양을 마시는 것은 몸에 미치는 영향이 전혀 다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고혈압약, 당뇨약, 심장약 등등 많은 어르신들이 드시는 약들이 술하고 만나면 정말 예상치 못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니까요. 약 드시는 분들은 반드시 의사, 약사 선생님하고 꼭 상의하셔야 합니다. 꼭이요.
아, 그렇군요. 결국 소주냐 맥주냐 이 종류를 따지는 게 다가 아니라 내가 총 얼마를 마시는지, 또 어떤 습관으로 마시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내 몸 상태가 어떤지를 정확히 아는 게 핵심이었네요.
오늘 선생님께서 알려주신 조건 위험 관리법, 이 삼 단계를 내 상황에 딱 맞게 적용하는 게 정말 중요하겠습니다.
바로 그거죠. 맞습니다. 만약 술을 드시기로 선택하셨다면 종류에 너무 얽매이지 마시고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에 집중하시는 게 훨씬 현명합니다. 최종 관리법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첫째, 마시는 총량을 줄인다. 이게 제일 중요. 둘째, 천천히 물과 함께 그리고 영양가 있는 안주와 함께 드신다. 셋째, 절대 빈속에 드시지 않는다. 넷째, 자신의 건강 상태와 복용 약물을 반드시 고려한다. 다섯째, 정기적인 건강검진으로 몸 상태를 꾸준히 확인한다. 네, 이것이 육십 세 이후 건강을 지키면서 술과 현명하게 관계 맺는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한 가지만 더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우리가 흔히 그러잖아요. 에이, 딱 한 잔인데 뭐 적당히 마시면 괜찮아. 이렇게 말하곤 하죠. 과연 그 적당히라는 기준이 육십 세 이후, 특히 노화와 만성질환 가능성이 높아진 우리 몸에도 똑같이 적용될 수 있을까요? 오늘 주로 간이나 암 위험을 이야기했지만 술 한 잔 한 잔이 차곡차곡 쌓여서 우리의 기억력이나 장기적인 뇌 기능에는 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지, 특히 그 티아민 부족과 알코올성 치매에 슬금슬금 다가오는 위험을 생각해보면 아, 한 번쯤 깊이 고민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순간의 즐거움과 긴 노후의 건강 사이에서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아, 적당히의 기준이라 정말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네요. 네. 오늘 선생님 말씀이 저희 청취자분들의 건강한 노후 설계에 정말 큰 도움이 되었으리라 믿습니다. 혹시 오늘 이야기 들으시면서 술과 관련해서 겪으셨던 경험이나 뭐 오늘 내용에 대한 생각 아니면 또 다른 궁금증 같은 게 있으시다면요. 주저하지 마시고 아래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서로에게 큰 힘도 되고 정보도 될 수 있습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랑 같이 나눠요. 앞으로도 이렇게 유익하고 또 현실적인 건강 정보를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저희 건강마당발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귀에 쏙쏙 들어오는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